여러분, 요즘 들어 은행 대출 상환이 점점 더 힘들어지고 있다는 생각해 보신 적 있으시죠? 가게 운영이 예전 같지 않은데도 은행에서 나가는 이자는 그대로라서, 아니 오히려 더 많아져서 걱정이 쌓이는 분들 많으실 겁니다. 코로나 시절에 정부가 지원한다고 금리를 낮춰주면서 빌린 돈, 그때는 괜찮을 줄 알았는데 지금은 그 무게가 배로 다가오고 있습니다. 사실 이건 나만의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최근 통계를 보니 우리나라 개인 사업자들, 특히 나이 든 사장님들의 상황이 심상치 않게 악화되고 있더군요. 코로나 이후 몇 년 만에 갚지 못한 빚이 폭발적으로 늘어났다는 소식 듣기만 해도 가슴이 철렁 내려앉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그 현실을 정확히 짚고 우리 같은 시니어 세대가 어떻게 대비해야 하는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지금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시면 앞으로도 꼭 필요한 정보를 가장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천이십오 년 칠월 말 기준으로 개인 사업자 가운데 빚을 삼 개월 이상 갚지 못해 채무 불이행자로 분류된 사람이 무려 십육만 명이 넘습니다. 코로나가 시작되던 이천이십 년 말만 해도 약 오만 명 수준이었는데 불과 사 년 반 만에 세 배가 넘게 늘어난 겁니다. 단순한 숫자 노름이 아니라 우리 같은 실제 사람들의 삶이 그대로 무너지고 있다는 뜻이지요. 가게 문을 닫은 채 쌓여만 가는 임대료, 팔리지 않는 재고, 손님은 줄었는데 이자 부담은 늘어나는 이 상황, 너무나 현실적인 이야기입니다. 명동거리, 번화가의 점포조차 텅 비어 있다는 뉴스를 보면 더 이상 남의 이야기가 아니라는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왜 이렇게 많은 분들이 갑자기 빚을 갚지 못하게 된 걸까요? 가장 큰 이유는 금리 인상입니다. 코로나 시기에는 초저금리로 대출을 쉽게 받을 수 있었고, 당시에는 매출도 언젠가 회복될 거라 믿으며 버텼습니다. 하지만 팬데믹이 끝나자 금리가 빠르게 오르면서 매달 갚아야 할 원리금 부담이 눈덩이처럼 불어난 겁니다. 코로나로 무너진 손님 발길이 아직 회복되지 않은 상황에서 이자만 늘어나니 버틸 힘이 남아있을 리가 없습니다. 결국 당장의 운영비도 감당하기 벅찬 자영업자들이 하나둘 채무 불이행자로 내몰린 것이지요. 여러분, 채무 불이행자 현황을 연령별로 살펴보면 단순히 숫자의 많고 적음을 넘어 우리 사회의 취약성이 드러납니다. 현재 가장 많은 채무 불이행자는 사십 대와 오십 대로 각각 약 사만 팔천 명과 사만 칠천 명에 달합니다.
이들은 가정의 주 경제활동을 책임지는 연령층으로 자녀 교육비와 주택대출 등 다양한 재정적 부담을 안고 있지요. 그렇다 보니 경기가 흔들리면 가장 먼저 직접적인 타격을 받을 수밖에 없는 구조에 놓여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정말 주목해야 할 부분은 바로 육십 대 이상 시니어 세대입니다. 현재 삼만 오천 명이 넘는 이들이 채무 불이행 상태에 놓여 있는데 이는 단순한 수치를 넘어선 폭발적인 증가 속도가 문제입니다. 전통적으로 빚 문제는 청년층의 학자금 대출이나 중년층의 가계 대출 문제로 인식되어 왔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안정적인 노후를 기대하며 은퇴했거나 은퇴를 앞둔 세대가 오히려 빚의 늪에 깊이 빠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러한 현상은 복합적인 원인에서 비롯됩니다. 소득은 이미 은퇴로 인해 급격히 줄어들거나 불안정해진 반면 물가 상승과 생활비 부담은 계속 커지고 있습니다. 게다가 자녀에 대한 지원, 의료비 등 예상치 못한 지출까지 겹치면서 경제적 압박은 더욱 심화됩니다. 대출 원리금 상환 부담이 늘어나는 상황에서 소득 감소와 지출 증가라는 이중고를 겪는 육십 대 이상은 다른 어떤 연령대보다 더 큰 타격을 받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육십 대 이상 채무 불이행자 증가율은 충격적입니다. 이천이십 년 말 칠천백구십일 명이었던 이 수치는 이천이십오 년 현재 무려 삼만 오천 명 이상으로 늘어났습니다. 불과 오 년 만에 오 배라는 전례 없는 속도로 증가한 것입니다. 이는 단순히 경기가 안 좋아졌다는 사실을 넘어 시니어 세대의 경제적 기반이 급속도로 무너지고 있음을 보여주는 명백한 신호입니다. 대부분의 시니어들은 젊은 시절부터 한 가정의 가장으로 치열하게 살아오셨습니다. 하지만 은퇴 이후의 삶은 생각만큼 녹록지 않습니다. 안정적인 소득 흐름이 끊긴 상황에서 젊은 시절 꾸려놓았던 사업이 어려워지거나 새로운 사업을 시작하기 위해 빌린 대출이 족쇄가 되어버린 경우가 허다합니다. 특히 코로나십구 기간 동안 초저금리 대출로 자금을 마련했던 많은 시니어 사업자들이 금리 인상이라는 변수를 감당하지 못하고 벼랑 끝으로 내몰린 것입니다. 빚 때문에 하루하루가 전쟁 같다는 말이 결코 과장이 아닙니다. 은퇴 후 편안하고 안정된 삶을 기대했던 많은 분들이 매달 대출 상환일이 다가올 때마다 숨막히는 압박감을 느끼고 있습니다. 자녀들에게 부담을 주지 않으려 혼자 감당하려 했던 빚이 결국 개인의 삶을 넘어 가정 전체의 위기로 번지는 안타까운 현실이 우리 사회에 만연해 있습니다.
더 충격적인 건 금액입니다. 육십 대 이상 채무 불이행자의 일 인당 평균 대출 규모가 약 이억 구천팔백만 원에 달합니다. 단순히 몇백만 원이 아니라 노후 생활 전체를 흔들어 놓을 만큼 큰 금액입니다. 전 연령대 가운데 가장 높은 수준이지요. 은퇴 후 조금이라도 편안히 지내고 싶어 빌렸던 돈이 오히려 족쇄가 되어버린 현실, 참으로 안타깝습니다. 실제로 제가 만난 칠십삼 세 김영호 어르신은 가게를 접으면서 남은 대출을 감당하지 못해 집까지 내놓아야 했다고 하소연하셨습니다. 여러분, 개인 사업자들의 채무 불이행 비율은 단순히 몇몇 개인의 문제가 아닙니다. 이는 우리 경제 전체에 울리는 위험 신호입니다. 이천이십 년 일 점 일 퍼센트에 불과했던 전체 대출자 중 채무 불이행자 비율은 이천이십사 년 이 점 칠 퍼센트를 넘어 이천이십오 년 칠월에는 삼 점 이 퍼센트까지 치솟았습니다. 이 수치는 빚을 진 개인 사업자 백 명 중 세 명 이상이 제때 빚을 갚지 못하고 있다는 의미입니다. 이러한 비율의 증가는 우리 사회의 경제적 불안정성이 심화되고 있다는 것을 여실히 보여줍니다. 특히 육십 대 이상 시니어의 경우 문제는 더욱 심각합니다. 은퇴 후 소득이 일정하지 않은 상태에서 한번 채무 상환에 실패하면 그 연체 기록은 금융생활에 치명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추가적인 대출이 어려워지거나 기존 대출의 조건이 악화되어 돌이킬 수 없는 상황에 놓이게 됩니다. 자력으로 문제를 해결하기 어려운 구조에 빠져드는 것입니다. 이처럼 개인의 빚 문제가 사회 전체의 시스템 위기로 이어질 수 있다는 점에서 정부와 사회 차원의 적극적인 대책 마련이 시급합니다. 여러분, 오늘 영상에서 말씀드린 통계와 사례들이 혹시 내 이야기인가? 라는 생각을 들게 하진 않으셨나요? 빚으로 인한 고통은 결코 먼 이야기가 아닙니다. 혹시 매달 이자를 내기 위해 다른 대출을 받아 돌려막기를 하고 있진 않으신가요? 혹은 카드론이나 현금 서비스로 급한 불을 끄고 계시진 않나요? 이런 임시방편은 잠시 위기를 모면할 수 있게 해줄지는 몰라도 결국 빚의 눈덩이를 더 크게 만드는 결과를 낳습니다. 빚 문제는 시간이 지나면 자연히 해결되는 것이 아니라 방치할수록 이자가 불어나고 연체 기록이 쌓여 더 큰 감당할 수 없는 상황으로 이어지기 마련입니다. 따라서 지금 당장 용기를 내어 자신의 재정 상태를 정확히 점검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내가 갚아야 할 총 대출액은 얼마인지, 매달 나가는 원리금은 얼마인지, 그리고 내 소득으로 감당 가능한 수준인지 냉정하게 확인해 보세요. 혹시라도 이미 채무 불이행으로 향하고 있는 징후가 보인다면 더 늦기 전에 전문가의 도움을 받거나 채무 조정 제도를 알아보는 등 적극적인 조치를 취해야 합니다.
정부 통계에 따르면 코로나 이후 빚을 갚지 못하는 개인 사업자가 세 배 넘게 폭증했고 특히 육십 대 이상 시니어 세대의 채무 불이행자가 오 년 만에 오 배로 늘어나는 심각한 상황입니다. 빚의 굴레에 빠진 시니어들은 일 인당 약 삼억 원에 달하는 막대한 빚을 감당하며 노후 전체가 흔들리는 위기에 처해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 놓인 분들은 더 이상 혼자 고민하지 말고 정부의 채무 조정 제도를 적극적으로 알아보거나 금융 전문가와의 상담을 통해 현실적인 상환 계획을 세워야 합니다. 또한 가족에게 솔직하게 상황을 이야기하고 함께 대책을 찾는다면 위기에서 벗어날 수 있는 힘을 얻을 수 있습니다. 빚 문제는 숨길수록 커지지만 나눌수록 해결의 실마리를 찾기 쉬워진다는 점을 기억해야 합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드린 이야기들이 무겁게 느껴지셨을 겁니다. 하지만 지금이라도 이 현실을 제대로 마주하면 늦지 않았습니다. 지금 이 순간의 작은 실천이 나의 노후뿐만 아니라 사랑하는 가족의 삶까지 지켜줄 수 있습니다. 육십 대 이상 시니어 자영업자들이 빚더미에 앉아 힘겨워하는 현실은 더 이상 개인의 문제가 아닙니다. 이들의 경제적 몰락은 결국 보유 자산인 부동산의 매각으로 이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대출 상환에 내몰린 시니어들이 살던 집이나 상가 건물을 급매로 내놓기 시작하면 이는 특정 지역을 넘어 전체 부동산 시장의 가격 하락이라는 거대한 파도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빚 문제 때문에 삶 전체가 흔들리는 것을 막기 위해 오늘부터라도 정부 지원 제도를 알아보고 전문가와 상담하는 작은 실천을 시작해 보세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꼭 주변 분들께도 알려주세요. 함께 준비하고 힘을 합칠 때 우리는 더 큰 위기를 막아낼 수 있습니다. 당신의 노력이 당신의 삶과 가족, 그리고 우리 사회를 지키는 첫걸음이 될 것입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 오늘 들으신 정보가 주변 분들께도 도움이 될 것 같다면 댓글로 그 마음을 함께 나눠주세요. 그리고 생각나는 분이 있다면 이 영상을 전달해 주세요. 당신의 따뜻한 나눔이 또 한 사람의 권리를 지켜줄 수 있습니다. 오늘도 세상복지정보는 당신의 행복한 인생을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